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가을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자, 지금 소음 잘 들리시죠? 지금 상태에서 이 마이크만 다이나믹 마이크로 교체해가지고 한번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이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FIFINE K6라고 하는 마이크를 리뷰할 건데요. 오늘이 사실 제 채널에서는 최초로 다이나믹 마이크를 리뷰하는 날입니다. 이 다이나믹 마이크의 특징이 감도가 굉장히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다이나믹 마이크는 콘덴서 마이크에 비해서 주변 잡소리가 덜 들어가요. 게다가 이 다이나믹 마이크는 단일 지향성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마이크가 이렇게 있잖아요. 마이크가 이렇게 있으면 마이크 정면에서 들어온 소리만 마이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잡고 마이크 정면에다가 말을 하면 내가 말하는 말소리는 들어가지만 측면이나 뒤에서 나오는 잡음은 마이크에 전혀 들어가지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방음 부스가 없는 일반인들이나 키보드나 마우스를 항상 조작해야 하는 게임 방송인들에게는 콘덴서 타입의 마이크보다 이런 다이나믹 형태의 마이크가 더 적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단돈 2만원짜리 다이나믹 마이크의 성능이 어떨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FIFINE K6의 박스인데 사실 인트로에서 썼던 마이크도 FIFINE 마이크였어요. 아무튼 이 회사가 가성비 좋은 마이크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요. 광고 아닙니다. 이게 설명서랑 스티로폼 치웠을 때 보이는 모습인데, 일단 케이블을 먼저 보입니다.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입력이 XLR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출력은 이렇게 굵직한 5.5mm 폼 플러그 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잭은 보통 전자기타 앰프에 많이 사용되는 잭입니다. 일단 케이블이 굉장히 굵고 깁니다. 이게 솔직히 케이블만 한 2만원 넘을 것 같거든요. 아무튼 길이는 4m 정도 되는 것 같고, 이게 문제가 기존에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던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는데 이 출력 잭 자체가 굉장히 굵기 때문에 핸드폰이나 컴퓨터 사운드 카드에 바로 꽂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변환 젠더를 사용해야 컴퓨터나 핸드폰에 바로 꽂아서 녹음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다이나믹 타입의 마이크에서 나오는 전기 신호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프리앰프라고 불리는 신호 증폭기가 하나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오인페나 프리앰프 없이 마이크 선명하게 녹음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이크입니다. 와, 이게 마이크 딱 쥐면서 든 생각이 마이크가 차가워요. 저는 이게 2만원짜리 마이크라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완전 다 풀 메탈이에요. 굉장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이렇게 딱 쥐고 사용하던가 아니면 스탠드에 끼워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마이크 스위치가 있습니다. 내리면 꺼지고요. 올리면 켜지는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 이 스위치는 여기 락 버튼이 있어가지고 잠글 수가 있어요. 실수로 꺼지거나 켜지지 않게 잠글 수가 있고, 야, 이거 마이크 생각보다 퀄리티 너무 좋은데요? 심지어 마감도 되게 좋습니다. 예, 2만원짜리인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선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선을 이렇게 구멍을 맞춰서 꽂아주시면 이렇게 딱 꽂히죠. 예. 딱 꽂히고 락이 걸립니다. 안 빠져요. 쉽게 빠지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 마이크 외관은 합격인데 과연 음질까지 합격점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있는 마이크 음색을 기억하세요. 이게 FIFINE K052 gooseneck 타입의 콘덴서 마이크의 음색입니다. 이제 이 FIFINE K6 다이나믹 마이크로 한번 녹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FIFINE K6 다이나믹 마이크로 여러분께 음성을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여러분이 듣고 있는 음색이 실제 마이크 음색보다 약간 더 안 좋게 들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전문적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핸드폰에 끼워서 마이크를 녹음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이크에서 나오는 5.5mm 케이블이 지금 변환 젠더가 연결되어 있고 3.5파이 단자로 지금 converting이 된 상태고요. 그 단자가 지금 어디에 꽂혀 있는 거냐면 제가 직접 만든 1000원짜리 프리앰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듣기에는 음질이 굉장히 좋게 들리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이 프리앰프 때문입니다. 이게 증폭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1000원짜리 프리앰프에 연결되어 있고 이 프리앰프의 출력은 다시 핸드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핸드폰 반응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단돈 1000원으로 오디오 인터페이스 없이 선명하게 다이나믹 마이크나 콘덴서 마이크 쓰는 법을 강좌할 겁니다. 그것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주변 잡음이 얼마나 덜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를 한번 내려쳐 볼게요. 일단 지금이 콘덴서 타입의 소음 억제력입니다. 이제 이 다이나믹으로 바꿔가지고 똑같이 키보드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키보드 치고 있어요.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떠한 처리도 안 했어요. 원음 그대로 여러분한테 들려드린 겁니다. 이제는 이 마이크의 지향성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지금은 입을 마이크 정면에 향하게 했을 때 소리고, 네, 지금 점점 옆으로 이렇게 틀죠. 점점 마이크를 이렇게 옆으로 틀어서 지금 측면으로 입을 향하게 해놨습니다. 자, 이제 지금은 마이크 뒤에다가 대고 말하는 중이고요. 다시 원래대로 천천히 돌려가면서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정면을 향하게 했고, 그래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다이나믹 마이크가 정면에 단일 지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조용한 환경에서의 실내 테스트였습니다. 이제는 밖에 나가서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는데 밖에 나가서 소음 억제력이 얼마나 좋은지 이런 극한 환경에서의 테스트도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바람과 돌풍을 동반한 가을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네, 지금 밖에 나온 상태고요. 지금 목덜미에 있는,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목덜미에 있는 핀 마이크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필이면 똑같은 날을 골라가지고 오늘 기록적 폭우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날 최악의 환경에서 지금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소음 잘 들리시죠? 지금 상태에서 이 마이크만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FIFINE K6 다이나믹 마이크로 교체해가지고 노이즈 플로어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아까 전 세팅에서 마이크만 FIFINE K6 다이나믹 마이크로 바꾼 상태인데요. 지금 여기 비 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저거 지금 비 맞으면서 폭우가 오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여러분께 소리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대충 콘덴서 마이크와 다이나믹 마이크 차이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방금 전 영상 잘 보셨나요? 그거 20초 찍겠다고 옷이 다 젖었어요. 지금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릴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어쩌다가 익스트림 테스트가 됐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콘덴서 핀 마이크와 다이나믹 FIFINE K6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요. 역시 다이나믹이야. 성능 확실하구만 였습니다. 네, 결론이 그거예요. 진짜 소음 억제력에 있어서는 콘덴서를 아무리 튜닝해봤자 이 다이나믹이 못 비빕니다. 소음이 거의 안 들어가요. 진짜 오늘이 기록적 폭우가 내린 날이었는데도 소음이 거의 안 들어갔어요. 이 마이크는 아마 제가 야외에서 촬영할 때 자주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거는 소음 억제력 얘기고, 확실히 다이나믹이 콘덴서 타입에 비해서 조금 먹먹한 소리가 나는 것은 확실합니다. 예, 콘덴서가 선명한 느낌의 음색이라면 이 다이나믹은 좋게 말하면 따뜻한 음색, 나쁘게 말하면 텁텁한 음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색이 약간 답답한 거는 다이나믹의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그래서 뭐 2만원짜리가 이 정도면 꽤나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홈 레코딩을 할 좀 저렴한 마이크를 찾고 있다, 또는 게임 방송을 하는데 키보드, 마우스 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고민이신 분들은 이 FIFINE K6 마이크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가격도 굉장히 싸고 디자인 괜찮고 성능도 가격을 생각해본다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소음 억제력도 매우 우수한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즈.